안녕하세요, 최호섭입니다. 굉장히 긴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앱 마켓 생태계와 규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목이 막 쉬려고 그러네요. 이 앱 생태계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갈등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갈등과 규제에 대해서 앞에 이야기를 이제 두 가지를 해봤고요. 네, 세 번째는 그 내용을 바탕으로 앱 생태계가 어떻게 흘러가야 되고 또 우리가 이 규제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좀 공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규제는 참 많죠. 뭐 우리나라가 규제 강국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, 정부마다 뭐 특별위원회 만들어서 규제 철폐 이야기하고 규제를 얼마나 없앴어요 이런 것들 항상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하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규제가 굉장히 나쁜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규제는 나쁘라고 뭐 괴롭히려고 나온 게 아닙니다. 시장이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적절한 규칙을 세우는 과정인 거죠. 기업들이 소비자들한테 피해 입히지 말고 경쟁이 공정하게 제대로 이루어지도록 하라는 게임의 룰을 세우는 거예요. 그 룰은 뭐 법으로 만들어지기도 하고요. 때로는 뭐 시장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기도 해요. 암묵적인 룰이라고 하죠. 두 가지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합의를 통해서 완성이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최근에 뭐 게임 가챠 규제 이런 것들 뭐 시끌시끌하죠. 이것도 오랫동안 어, 이 확률 게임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계속 요구해 오던 거죠. 너무 과한 거 아니냐, 어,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냐, 확률 한번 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 부당성에 대해서 정부도 알고 있었고 계속 기업들한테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. 더 손대기 전에 어떻게 해봐 라고 했는데 기업들이 그 정서에 맞추지 못하니까 결국엔 이제 뭐 법이라는 칼을 꺼내 들게 된 거죠. 기업 입장에서는 그 가챠가 확률 게임이 수익이랑 직접적으로 엄청나게 연결이 되니까 그 욕심 버리기 쉽지 않아요. 네, 그러니까 이럴 때 어, 가챠 확률 공개해라 라는 규제 하나로 네, 많은 부분이 해소가 되는 거죠. 확률 게임에 대한 규칙이 명확해지고, 뭐 어떤 게임에 대해서 뭐 아이템 하나 뽑으려면은 뭐 로또보다 확률이 열 배나 더 어렵더라 라고 이런 것들이 밝혀지면, 예, 사람들이 그만큼 뭐 뽑기에 돈을 덜 쓸 수도 있게 되거든요. 이런 게 바로 이제 규제 역할이고 또 운영의 묘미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번에 이 마켓 규제에 대해서도 뭐 구글은 다 잘하고 너무 착한 회사인데 가만히 앉아서 얻어맞기만 하는 걸까요? 사실 그건 아니고요. 그렇다기보다는 이 앱 생태계 자체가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구글도 이거에 대해서 함부로 손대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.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뭐 애플 앱스토어나 구글플레이 나오기 전에는 콘텐츠나 소프트웨어 유통업계 갑질 엄청났어요. 네. 사실 갑질이라기보다는 뭐 유통 창구가 너무 많이 흩어져 있었고 그거에 대한 뭐 비용 많이 들고 전혀 <laughs> 내용이나 그런 것들이 관리가 안 됐죠. 그러면서도 수수료를 비롯한 유통 비용이 부대 비용이 너무 비쌌어요.
근데 이걸 딱 삼십 퍼센트만 떼면 모든 걸 다 해주니까, 아, 그냥 스토어에 올리기만 하면 뭐 자세한 뭐 분석 정보까지 다 주고 알아서 그냥 돈 따박따박 받아갖고 넣어주니까 어, 너무 좋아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삼십 퍼센트 수수료라고 하면은 이 플랫폼을 이용하는 비용으로 어, 적당하다라고 느낀 개발사들이 많았고, 그게 시장의 룰이 된 거죠. 이거는 뭐 제 입장에서도 보면은 영상 만들어서 올리고 싶은데 이거 영상 만드는 게 전부가 아니라 이걸 여러분들한테 보여 배포 서버 만들어야 되고 플레이어 만들어야 되고 또 다니면서 아, 제 영상 봐주세요 라고 또 <laughs> 뭐 전단을 돌려야 될 수도 있고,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고 언제 재미없다고 이탈하시는지 뭐 그런 것도 분석 프로그램 깔아서 보고 뭐 그러는 대신에 제가 그냥 할 일은 유튜브에 제가 만든 영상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어, 적절하게 영상이 뭐 전달되고 뭐 검색되고 또 소통이 되고 어떤 부분에 재미를 느끼고 어떤 부분이 불만이 있으신지 그런 것들을 제가 다 피드백을 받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앱 개발사들한테도 이루어지는 거고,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수수료를 내는 거죠. 그런데 그게 그 이전에 원 오프라인 시대보다 낫다는 거지, 이 삼십 퍼센트 수수료가 뭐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 수수료가 적절하지 않다면은 또 이게 부당하다라고 한다면은 뭐 직접 기업들이 맞붙어서 싸울 수도 있습니다. 이미 에픽이 그렇게 싸우고 있잖아요. 그리고 사실 이런 논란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이런 경우에는 뭐 법도 법이지만 경쟁 통해서 사실 시장이 균형을 찾아가잖아요. 그 안에서 뭐 논란이 있긴 하지만 지금은 삼십 퍼센트면은 그냥 대세다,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아니었으면 벌써 뭐 스팀처럼, 예, 다 게임 회사들끼리 묶어서 경쟁력 있는 스토어 만들고 거기서 더 잘 될 수도 있었겠죠. 시장이 원하는 게 뭐고 시장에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이걸 생각해보고 접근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이거는 민간에서 이루어진 룰이니까요. 그런데 이 규제가 사실 긍정적인 효과도 있는 게 뭐냐면, 이번 규제 통해서 뭐 애플도 한시적으로 수수료를 내렸었고, 또 구글도 아예 이제 백만 달러, 십일억 원까지는 수수료를 절반으로 줄이겠다라는 정책이 나온 거예요. 이건 굉장히 저는 높게 봅니다. 네, 전반적인 뭐 규제의 방향이나 뭐 그런 거는 좀 갸우뚱한 부분이 없진 않았는데, 그래도 그 안에서 중소사업자들한테 장벽을 낮춰달라라는 주문이 있었고요. 이걸 기회로 뭐 구글도 한번 이 시스템을 돌아보게 된 거죠. 그래서 구글도 보도자료에서 굉장히 파격적으로 수수료 삼십 퍼센트 시대가 저물었다라고 그런 표현을 썼어요. 예. 수수료를 낮추는 게 더 좋겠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게 된 거예요. 규제의 긍정적인 부분이 바로 이런 거잖아요. 물론 그 과정이 좀 더 멋지고 세련됐으면 좋았겠지만요. 규제에 대한 생각은 저는 항상 비슷합니다. 뭐 기업들이 경쟁력 갖고 싸우려면 소비자들한테, 뭐 앱 개발자들한테 더 나은 정책을 꺼내면 됩니다. 그러면은 선택을 하겠죠. 뭐 이미 우리 시장에서는 그렇게 해왔어요. 원스토어는 수수료 낮췄고 결제 방법도 더 유연하게 처리해줬죠. 그리고 구글과 다른 뭐 게임 심의 이런 것도 어, 받아들여줬죠. 뭐 십구 금 게임 이런 것들이 원스토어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. 그건, 그거는 없는 시장이 아니라 있는데 그걸 잘 관리해주면 되니까. 그건 특히 이제 우리나라 심의제도 이런 거랑 잘 얽혀서, 예, 그런 거 관리 잘 해주면 원스토어의 경쟁력이 됩니다. 그리고 일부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원스토어의 저렴한 수수료 바탕으로, 예, 같은 게임이라고 해도 원스토어에서 하면은 뭐 아이템을 더 저렴하게 산다거나 더 많은 혜택을 주거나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. 그러면서 어, 게, 적어도 게임은 원스토어에서 하는 게 낫겠다라는 그런 인식이 게이머들한테 깔리기 시작했죠. 뭐 이런 식으로 경쟁을 통해서 시장 다져나가는 게 맞잖아요. 결국에 우리나라 기업들도 뭐 글로벌로 싸워야 되는 거고요. 뭐 그만한 경쟁력이 있어야 되죠. 이미 자리 잡은 플랫폼을 뭐 국내 기업들 때문에 제대로 쓰지 못하게 한다, 이런 거는 경쟁력을 키워줄 수도 없고 뭐 이용자들도 불편합니다. 이 규제가 완성이 돼서 어, 모든 앱스토어는 외부 결제 허용해라, 안 하면 우리나라에서 장사 못한다 라고 하면 당장 애플 앱스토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곤란한 상황이 되겠죠. 뭐 그 안에 다른 결제 수단 붙이는 거 쉽지 않잖아요. 이미 우리는 많이 겪고 있죠. 우리나라가 모든 걸 다 할 수 없어요. 우리나라에서 준비가 잘 되지 않은 비즈니스에 대해서는 보통 그거를 못하게 막는 규제들이 너무 많아요. 이건 국내 시장도 중요하지만 우리도 더 나은 기업들, 스타트업들 창업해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 좋은 거 경험하고 그 눈높이에 맞춰진 시장 안에서 싸워야지 경쟁력이 생기는 거잖아요. 그래야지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글로벌 시장에 나갈 수 있죠. 그러면서도 적절하게 글로벌 시장에서 납득할 만한 규제가 더해지면은 우리나라 기업들도 그런 규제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방법도 생기고 더 강력한 경쟁력을 얻을 수 있게 되거든요. 그게 사실 규제의 적절한 역할이고, 또 글로벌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어, 우리 시장에 맞게 현지화할 수 있게 해주는 요인이기도 해요. 뭐 규제한다고 우리가 뭐 제품을 기능을 못 쓰게 그렇게 막는 거, 이건 차별이잖아요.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사실 이번에 대표적으로 이제 말 안 되는 법안이 앱 만들면 모든 스토어에 동시에 올리라는 건데 이것도 말이 안 되죠. 뭐 전 세계를 규제할 거 아니잖아요. 무조건 구글플레이에 올리는 모든 회사는 원스토어에도 무조건 올려라. 이거 결국에는 국내 기업들만 의무로 여기 여기 앱을 올려야 되죠. 그러려면은 또 각 뭐 스토어에 맞춰서 뭐 개발 필요하고 또 운영도 분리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 다 비용이잖아요. 이거 작은 기업들은 굉장히 부담됩니다. 이건 시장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죠. 이 앱 마켓 시장은 단순해요. 앱 개발자들이 돈 벌게 해주면 뭐 아무 불만이 없어요. 네, 뭐 소소하게 뭐 앱 승인이라든지 뭐 정책 변경 이런 걸로 불만을 가질 수 있지만 그런 거는 사실 다툼이 있을 수 있는 거고, 기본적으로는 이 생태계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돌아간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규제는 이 안에서 돌아가고 있는 거를 잘 돌아갈 수 있게, 예, 뭐 삐져나오는 거 없이 큰 그림만 그려주면 돼요. 그래서 이런 규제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치밀하게 꼼꼼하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. 다시 이야기하지만 규제는 나쁜 거 아니고요. 꼭 필요합니다. 굉장히 필요합니다. 네, 산업이 제도권에 들어가는 거거든요. 소비자들과 산업을 지켜주는 거예요. 하지만 그 기업을 지켜주기 위해서 소비자와 산업이 희생되면 안 되죠. 중요한 거는 기업이 아니라 산업이고 소비자잖아요. 네, 글로벌 스탠다드를 어기면 국내 산업도 기업도 그리고 소비자도 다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. 좋은 걸 보고 배워야지 크고 창업도 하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는 뭐 해외 시장에 뭐 선진 기술, 뭐 좋은 것들 이런 거 보러 뭐 어른들, 정치인들, 교수님들 해외 많이 가잖아요. 근데 진짜 봐야 되는 거는 실무에 있는 사람들, 아니 뭐 대학생들, 뭐 젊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눈이 떠서 아, 우리도 저런 거 만들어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을 심어줘야 되는 거고, 그런 사람들의 뭐 수요, 경험, 지식이 결국에는 새로운 거, 더 좋은 거 만들어내서 우리가 해외 시장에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. 규제가 제발 기업을 살리는 게 아니라 기업의 세계 경쟁력을 키워주기를 바랍니다. 아이고, 목이 다신 것 같으네요. 얘기 굉장히 길게 했고요. <laughs> 네, 지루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이야기는 우리가 모두 알고 넘어가야 되고, 앞으로 우리가 규제들, 또 이 생태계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모든 분들이 저랑 똑같이 생각해 달라는 건 아니에요. 다른 의견을 가질 수도 있고 다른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런 생각들이 더 많아져야지 어, 우리 시장과 이 생태계, 그리고 우리가 이런 디바이스들 재밌게 쓰는 환경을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야기를 해봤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아, 이거 굉장히 쉽지 않네요. <laughs> 네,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 가지고 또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.